자, 이어서 계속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렇게 이제 캡션 티비에서는 이렇게 조상 클래스 생성자를 호출하는 것은 티비 클래스의 생성자를 호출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제가 요 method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두고요. if 해서 this 점 caption 하고 그리고 sysout 해놓고 여기다가 텍스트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만들었다. 그러면 여기에서 display caption이라는 이 method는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뭐라고요?
캡션이 true일 때 문자열 텍스트를 출력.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뭔가 매개 변수로 이제 string 타입이 넘어올 거다. 그죠?
네.
넘어오면 이 값이 true이다면 이걸 찍을 것이고요. 아니면 그냥 끝나버릴 거예요. 그죠?
네.
예. 그래서 얘는 아시다시피 첫 번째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호출할 때 첫 번째는 당연히 false, 두 번째 true 시에는 true, 뭐 이런 형태로 캡션 상태가 on일 때, 즉 true일 때만 이 텍스트를 보여주게끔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죠? 맞나요? 예. 자, 요까지 다 됐고요. 이제 좀 이따가 같이 보세요. 아, 같이 치세요. 자, 다시 제가 클래스를 하나 더 만들게요. 만들지 말고 봐, 그냥. 자, 캡션 티브이엑스라고 만들고요. main method를 이렇게 체크를 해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만들었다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캡션 티비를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먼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티비를 제가 이렇게 만들었다고 치죠. 그리고 나서 티비 이렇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new 티비 이렇게 바로 조상을 생성해 버렸어요. 그죠?
네.
그래서 실행을 해보니까 조상 클래스의 생성자가 호출이 됐대요. 그죠?
네.
네. 이거는 이제 알아요. 원래 지금까지 우리가 해왔다, 해왔던 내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얘를 바로 호출하기 때문에 object를 호출을 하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의 기본 생성자인 얘를 호출했다는 사실은 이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가 여기서 캡션 티비를 하나 만들어서 캡션 티비 하고요. 여기에다가 new 캡션 티비를 이렇게 기본 생성자를 호출해 봤어요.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좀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sysout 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줄을 한번 그어 넣어 보죠. 자, 그러면 얘는 과연 어떻게 호출이 되는지 보십시오. 조상부터 먼저 호출이 된다는 게 보이죠, 그죠? 그 다음에 자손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따라가 보면 얘는 얘를 호출하는데 얘 밑에 가보니까 얘는 얘를 호출하더라 라는 것이죠. 이해됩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캡션 티비 example, 아니, 캡션 티비 이엑스에서 이렇게 캡션 티비의 instance를 만들면 뭐 조상인 어? 조상인 티비를 먼저 호출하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호출해서 자기 자신을 뭐 거기다가 instance에다가 갖다 붙이는 역할을 하게 되죠. 그죠? 예. 그래서 여기다가 캡션 티비에다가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만들었다고 쳐요. channel up을 했고요. 이렇게 기본 생성자를 호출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전부 다 기본값으로 다 초기화가 됐을 거예요. 그죠?
네.
맞나요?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현재 채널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찍었어요. 그럼 얼마가 찍힐까요? 일인가요? 네? 확인해 보죠. 일이 잘 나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죠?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에 어, 어, 캡션 티비에서 기본 생성자를 호출하지 아니하고 내가 마- 아니, 기본 생성자를 호출하고 어, 일단 그러면 내가 이거를 지우고요. 그 다음에 얘는 기본 생성자가 호출이 될 거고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여기에서 이걸 지우고 이걸 살렸다라고 봅시다. 알겠죠? 이걸 살렸다라고 바라봤을 때 내가 여기에서 캡션 티비를 호출하면 얘는 여기에서 boolean 타입으로 캡션을 줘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내가 여기에 true를 아이고 true를 딱 줬다고 치죠. 그럼 얘가 호출하는 거는 얘입니다. 그죠? 근데 얘가 또 두 개의 매개 변수를 들고 있으니까 가보면 얘는 얘를 호출할 겁니다. 그죠? 그러면 결국에는 파워는 true가 될 것이며 채널은 십이 되겠죠. 그죠? 그럼 여기서 내가 현재 채널을 찍어보면 십일이 호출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죠? 이 차이점 알겠나요? 예. 그래서 여기에서는 내가 이거를 안 했기, 이거를 내가 여기다가 안 붙여놨기 때문에 이 내용이 출력이 안 됐던 것 뿐이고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더 호출을 하면, 자, 이것도 위에서 안 해놨군요. 음, 이거를 복사를 해서 여기에 내 밑에다가 이렇게 붙여 넣는다면 다시 내용은 아까처럼 동일하게 이렇게 나올 것입니다. 맞나요? 예. 그래서 이걸 다시 원복으로 돌리고요. 그 다음에 얘도 제가 얘를 죽이고 얘를 그냥 살릴게요. 이렇게. 자, 그렇다면 이제 다시 원복이 돼서 얘는 일을 호출, 아, 일을 이제 나오겠죠. 맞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캡션 티비에 있는 display caption을 이렇게 호출을 했어요. 그죠? 맞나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 display caption은 가보면 얘예요. 그죠? String text는 아이고 string text는 얘겠죠. 그죠?
네.
그래서 확인을 해봤어요. 출력이 안 돼요. 그죠?
네.
왜 출력이 안 될까요?
boolean의 기본값이 false여가지고.
이거 왜 출력이 안 되는지. 승재, 왜 출력이 안 되노?
어, 아까 말했듯이 boolean의 기본값이 false여서 이제 텍스트, 그러니까 string을 넣어줬지만 boolean 값에는 영향을 끼치지 않았기 때문에 출력을 안 했다고 안 했습니다.
그렇죠. 자, 위에서 내가 아무리 여기에 캡션 기능 출력 메시지에 대한 이 텍스트 값을 준들 얘를 생성은 했지만, instance 얘를 만들었지만 얘는 기본값이 false죠.
네.
예, false이기 때문에 얘 실행한다, 안 한다? 안 한다는 것이죠. 맞나요? 그러면 우리가 얘가 실행이 되게끔 만들려고 한다면 당연히 캡션 티비에 뭐 캡션 티비에 캡션을 이걸 뭘로 바꿔줘야 돼? True로 바꿔줘야 되겠다. 그죠? 이렇게 바꿔줘야 다음에 한 번 더 호출을 하면 얘는 이제 캡션 기능의 메시지인 이제 얘를 호출을 하게 되는 것이죠. 맞나요?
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제가 적어 드릴 테니까 호출했는데 왜 출력이 안 되는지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복기를 하면서 한번 적어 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아랫부분에서 이 내용은 캡션 기능을 켜는 거죠. 그죠?
네.
예. 물론 method를 하나 만들어서 우리가 킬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일단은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캡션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기에서 캡션 티비를 호출했을 때 이 슈퍼가 먼저 호출이 된다라는 거, 즉 조상 클래스가 먼저 이렇게 호출이 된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머릿속에 넣어 놓으셔야 된다는 것이고, 기본 생성자가 없다면 매개 변수 있는 생성자가 있기 때문에 얘를 반드시 호출을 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여기서는 반드시 알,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걸 모르면 어떻게 흘러가는지, 어떻게 instance가 만들어졌는지조차도 이해가 안 된다라는 것이죠. 맞나요?
네.
예, 그렇기에 이렇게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자, 어디부터 쳐야 됩니까?
이
아, 캡션 티비부터 요 치면 됩니까? 아, 이거요.
네.
이거요. 예. 요까지 해서 설명은 마치도록 하죠.